나도 참 공짜 좋아하지만 진짜 공짜 좋아하는 사람 많아. 좀 맞는데. 더 죽가봐야 되나? 저 여기. 안칠라롱 역시 별 의미는 없는 것이었어. 아 이제 진짜 슬슬 또 그거든다 <laughs> 요즘에 또 이제 또 방학 끝나가지고 남는 사람들만 남으니까 슬슬 또 악플들이 오여, 판을 치기 시작하는구만 유튜브도 그렇고 아프리카도 그렇고 행복한 햄토리님 별선확게 감사합니다 괜찮아 어 유튜브에서 아플 다는 애들 딱 보면 뻔한지 뻔, 뻔하지 뭐 얼마나 자기 그게 없으면은 남한테 악이나겠어 행복하지 못하면 자기 삶에 만족이 없어 이제 부, 요즘에는 좀 불쌍하더라 그래가지고 나 웬만하면 악플 달아도 좋게 좋게 대답해줘 행복한 하루 되라고 <laughs> 어. 이런 악플을 안 달았으면 좋겠어 그 사람들도 행복해져가지고 아프다고, 아 would b 아프다고, 미안한데 아프긴 아프다고 작작 a 라고 아니 나 지금 이거 하러 본게 아니 i 는데아참 JTF r e i n f o r c e m e n t s r e q u e s t e d u g i n a p i n g i n a Pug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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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p u g a Pugina p u i n g

쟤들은 또돌아서우니이번 r 뒤쪽에서오냐또 카빈이네. 아이 아저씨들, 아저씨들, 아저씨들. 내가 잘못했어. 그만, 그만 때려. 주만때려좀 야야야. 작작해, 작작, 작작하라고. 이런 게임 에너들. 아니 아직도 안 끝났어? 이 아, 미션 생각보다 길구나. 미션이 생각보다 크네. 아, 이런 봐라. 죽음들이 봐라. 죽음들은 아래에 뭐? Come put the head. Shot. 제가 랐승가? Air secured. Uploading data to JTF network. 아우, 정말. 뉴욕을 구축 구하는 거예요. 바이러스의 기협에서 이미 망했지만 아무튼 망한 뉴욕을살리요 좋은 나라 a l 어, 자이 조페로는 내가 죽였던그 조페로 말하는 건가? o <목소리> There's a residential building uptown for you in Hell's Kitchen. It's pretty big, so make sure to cover the exit so no one gets out. There's a truck ready for you as well, but don't go crazy. I don't want to hear you burn the whole block down or nothing, okay? You got it. The rest of you, stick to your patrol routes. You never know what might be creeping back, even if you cleared it out yesterday. Now, let's go to work. Let's go to work. 네, 무정부 상태가 된 도시 재건하러 가는 거예요. 아주 정확한 설명이야. 완벽한 설명이다. 그 와중에서 뭐 이것저것 벌어지는 사건들을 다룬 내용이죠. 자, 이제 전력부터 찾아, 차단하자. 여기. 안테나 수리야. 어디로 나가야 되니? 위쪽이니? 저기 계단 타고 올라가 보자. 안테나니까 위층에 옥상에 있겠지. 아, 니들 뭐야? 왜 그랬어? 왜 여깄어? 그 사람 화나게! 야 저격수? 너또 너 저격 좀 하니? 나도 저격 좀해어어 그래 자 통신리그 전원있으 뭐지, 어디로 돌아가야 되지? 이런. 저기 안 닿을 텐데? 어. 설마? 아닌데? 여기 위도 아닌데 어쩌란 말이요 저기란 말인가? 아야. 떨어지면 망한 망하잖아 여기 이쪽으로 돌아가야 돼. 훗. l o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레벨업 you go name Simon Burris used to run with a street gang around these parts shot up a couple of storefronts with his hooligan friends nearly killed a man anyway he's back and he's brought company with him think you can get him off the streets. 자, 이제 이거 하고서 잠깐 기지 들려서 그, 그... 정비 좀 하고 어, 이거 제시카랑 대화를 해야 되는데 안, 안 하고 있었죠 제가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좀 하고 뭐 그렇게 가보자 y yeah, hi, whatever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채팅창 죽은 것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만 쏴. 나 지나가는 길이라고. 아 지나는 길에도 이러이래서. 또 이렇게 사람을 건드려야 직성이 흐리니? 아니요, 빠른 이동하면 돼요. 아니, 이게 처음 가는 지역은 빠른 이동이 안 돼요. 처음 가는 위치나 지역 같은 경우는. <laughs> 근데 뭐, 나 녹방, 녹, 녹방에서도 녹 채팅 아무도 안 하잖아. 어. 내가 녹방 특 때마다 느끼는 건데 왜 트나 싶어. 네, 또 막상 안 틀리면 또 랭킹 유지가 안 되니까 안틀 수도 없고, 딜레마야, 딜레마 자 사람을 못해갖고 난다. 난다, 이거 딱 3월 초에서 4월, 4월이 정말 방송하기 힘든 달이긴 한데, 안튼뭐 그래. 작년보다 힘들어지네. 작년에는 저 재작년보다 힘들었는데, 진짜 여기네요. 사이먼 버리스의 첫 번째 직속 부활을 제거하자. 넌 뭐가 필요하니? 아니, 잠깐, 나 응급 처치 도작 하나도 so 없는데, much. 이걸 모던한 패딩 자켓, 덴골 브레이커, 내가 하나 갖고 있는 이걸 뺏어가다니. 노스페이스인가? No 아니야 사실 유튜브 보세요. 사실 안 봐도 돼 녹방. 유튜브만 잘 보면 돼. 아이 깜짝이야 이 씨. 녹방 백날 첫날 본다고 생방만 잘 보, 봐주면 되 되지. 녹방 백날 첫날 본다고 나에 나한테 돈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지. 저기 있었구나아이고 미안하다 친구들, 미안 뭐지 뭐가 터졌어 또 이렇게 좀까다롭구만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데 뭐야 이것들왜 지들끼리 보랑 싸우고 있어 뭐야 왜 레벨 18짜리가 여기 와서 갑자기 얘들이랑 싸우고 있지? 아니 적기날이내그내 내 대신해 줬어. 18레벨짜리가 얘들아 내가 도와줄게 아 진짜 랜덤 몹인거 같은데 길가에 체인을 아유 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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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재 아재 왜왜님 구역 아닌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나 괴롭혀 아니 나 십자 십오레벨 존에서 1팔레벨이 오면은 어쩌자는 거야. 나 다른 미션은 너너 잡는 미션 하러 온거 아니라고. 아재. 아재 아재 봐라 아재. 아재. 아재 아재 달려줘. 아니 너왜 나왔어 너는 왜 나왔냐고 대체. 미쳐버리겠네. 뭐 어디 또 저격수 있다. 저격수가 있는 거야. 아유 살려주세요. 어, 뭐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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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아, 아니, 15레벨 미션 하는데 18레벨이가 나와가지고 깽판 치면 어떻게 잡아? 이걸 그것도 왜 여기서 시작해? 겁나 화난다. 어쩔 수 없지. 이 혼자 다이 먹겠다는 도둑놈 싫고! 울분을 네, 금할 수가 없네. 왜 수류탄 들고 뛰라는 거지? 아 이게 좀더 빠르다고 이동하는 게. There is no sense wasting bullets on me. 자, Thank you for your kindness. 평범한 작업용 부츠. 이거보다 나그 미군 복장 같은 거 한번 음. 입어보고 싶은데.

그래 아까처럼 막 갑자기 18레벨 애가 와가지고 나한테 똥을 주지 않는 이상 그래 난 쉽게 죽지않아 쉽게 당하지 않을거라고 위용위용위용위용위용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그리고 아까 빨간 파란색 아이템 나왔었는데 그것도 남아있네 어머나 어머 남아있어 대원 백팩 하지만 능력치가 쓰레기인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았다 적수구나 That's what I could see. Just eliminate the problem. Apple has... yeah. 아어 뭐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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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잖아. <careers> <어허> <laughs> <어허> <inhale> 그렇지, 이제 사이먼 버러스를 잡으면 되는 거냐? 이 버러지, 어리스 사이먼 버러지, 어, 전형적인 화염 방사 캐릭터인가? Oh, yeah. 아우야. 우야. 우야. 우야 무서워라. 으이씨! 왜 이렇게 생겨? 끝났어. 오 야. 어 <Happiness gegeniceinding warfare> <Rabbi> <animesting> <Diamond mucha> that small peen, Burris. He was a bad kid right from the start. Used to steal lottery tickets. Ah, in line to buy smokes. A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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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레브 아아이 파란색 아이템 먹으러 다시 가야 되잖아. 아이고 힘들어. 이게 군용 복장은뭐 따로 따로 뭐 해야 되나 보다. 페스트 이벤트로 얻는 건가 보다. 아님 뭔가 따로 해야 되나. 이게 특전이었던가 그게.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우리한테. 그래 뭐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M4 경찰용 M4. 자 과연 음. 어떤 쓸만한 무기가 될지 우리 m 음. 4 그렇지 6 2 0 a m a s 저 역시 m 4를 m 4가 낫겠지 음, 아, 친구가 오늘 야근이래요. 어, 대한민국에서 회사 생활하면서 야근 없이 있을 수 없지. 어. 그래가지고 미안하대. <laughs> 친구, 야근이랍니다. 야크니야, 야크니야, 음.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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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뭔 소리야? 4583짜리 카빈. 저 이제 또 이것도... 이 카빈도 이걸로 교체할 때가 왔구만. 자 이제 기지에 잠깐 좀 돌아가가지고 아이템 팔고 또 이벤트 있으니까 이벤트 하고 이거 업글도 지금 내가 하나도 안하고 있었어 꽤 모아놨는데 포인트를 어 이것도 좀 하고 진행을 하죠 기지로 고어 이제 작전기지 돌아갔다가 이제 이 미션 하러 가야돼 1 0레벨짜경찰하 그러게, 진짜.